친구들, 오늘 유나랑 어디 갈게요?
세계 최초미로.
최대.
최대?
최대의 미로. 자, 메이즈랜드에 왔어요, 친구들. 유나랑 아빠랑 메이즈랜드에 와서 메이즈랜드에서 재밌게 놀 거예요. 알았죠, 유나?
네. 유나빵.
간다, 간다. 어디로 가냐? 아, <laughs> 못 갔다. 한 바퀴 도는 게임이에요, 유나? 이게 미로로 들어가는 게임이에요? 한 바퀴 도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입체예요. 이거 봐요. 오, 장난 아니다. 와, 공주님 같다, 공주님. 마법의 성으로 가는 공주님. 유나, 우리 돌미로 왔어요. 이제 들어갈 거야? 자, 지금부터 그럼 도전해주세요. 도전! 갑시다! 아빠 따라갈게요, 뒤에서. 와, 연기도 난다, 연기도. 한 바퀴 돌았다. 가요? 와, 참. 이거 참. 근데 여기 우리 유나 처음 보는 길이잖아요. 왠지 일로 가면은 꼬린 지점이 나올 것 같아요. 봐봐. 원래 이런 데는 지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가요? 친구들, 우리 유나 엄청 용감하지 않나요? 이런 깜깜한 데도 잘 들어가고. 오, 밖으로 나갈 것 같아. 자, 빨리 가줘요. 잠깐만, 진짜 탈출인가? <laughs> 드디어? 꼬린! 성공, 성공! 유나, 가서 종 울려줘요, 종. 종, 종, 저기, 저기. 아니, 그 종 말고, 그 종 말고, 그 종 말고, 여기 있잖아요. 유나, 종 여기 있잖아요, 요. 종 울려줘요, 종. 와, 성공!
유나빵.
다음에 오면 더 잘할 수 있나요? 네. 다음에 한번 다시 올 기회가 있으면 와볼게요. 자, 안녕!